뉴욕이랑 와!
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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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단단하다. 아유, 왜 이렇게 손님이 없는 거야? 아유, 먼지만 쌓이네. 아유, 손님도 없고 잠이나 자야겠다. 아우, 아우, 좋다.
아저씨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어이구, 손님 오셨습니까? 어서 오세요. 아유, 아유, 아유. 네, 어떤 거 사시러 오셨습니까? 그거 좀 비싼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돈은 있으신 거죠?
네.
어디 한번, 이거 10,000원인데 있으세요?
네.
어휴, 돈 많으시네요. 오늘 좀 장사 좀 되겠는데? 자, 우선 찍어 드릴게요. 어이구, 어이구, 돈이 이렇게 많아서 흘리시는 거예요? 네, 10,000원. 어휴, 이거 카트가 그냥 넘치겠는데요? 다른 거 더 사실 거 있으시죠? 그럼 이거 이따가 담고요.
네.
천천히 고르세요. 아이고, 이거 꼬마 손님이 이렇게 돈이 많으시네. 이거 두 개 다 사시려고요? 이야, 이게 얼마냐면요. 이건 좀 싸요. 하나에 1,000원씩. 네. 어우, 2,000원. 자, 알겠어요. 네. 어우, 벌써 12,000원이나 벌었네. 자, 더 사실 건 없으신가요?
네.
네, 뭐 사실 건가요? 어이구, 오늘 손님 아주 그냥, 아이고, 단골하세요, 저희. <laughs> 단골하세요. 알았죠? 네. 자, 츄파춥스. 근데 이거 드셔본 적 있으세요? 보면은 맛이 세 가지나 돼 있어요. 이거 잘 고르셨네요. 자, 이것도 1,000원씩. 아이고, 감사합니다. 더 고르셔야죠. 네. <laughs> 돈 많으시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 보는 안목이 있으시네. 아유, 이거 신상품이에요, 신상품. 이거 공룡의 세계 신상품. 이거 근데 가격이 좀 있는데 괜찮아요?
네.
네. 아유, 5,000원인데, 하나에. 네. 이 뒤에 3,500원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5,000원이에요. 네. 괜찮아요. <laughs> 네. 잘못 붙여놓은 거예요. 네. 자, 물건이 근데, 손님 혹시 뽀로로 좋아하시나요? 아, 뽀로로 좋아하세요? 여기 뽀로로 닮은 게 하나 있긴 한데 좀 꺼내볼까요?
네.
네. 자, 이거는 단골 손님만 드리는 건데 제가 물건 많이 사셨으니까 살짝 꺼내볼게요. 네. 가격은 좀 있어요?
짜잔. <laughs> 좋지요?
네.
네. 이거 사실 거예요?
네.
네. 아이고, 시원시원하시네요. 자, 가격 알고 계세요? 5,000원 <laughs> 두 개 내미셨네. 네, 하나에 5,000원씩이에요. 좀 비싸긴 한데, 이거 똑 닮았잖아요. 이거 봐봐요. 닮았죠?
쟤 진짜 닮았다.
그쵸? 그리고 여기 닮았어요? 안 닮았어요?
닮았어요.
네. 아유, 막 급하시네요. 담으시느라. 자, 그러면 돈은 왜 다시 가요? <laughs> 네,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안 돼요. <laughs>
<laughs>
아, 네, 인상이 좋으시니까 제가 그냥 서비스로 드릴게요.
가겠다.
네, 다음에 돈 주고 사세요.
네.
네. 아유, 오늘도 이거 장사는 글렀네. 자, 그러면 잘 끌고 가세요.
네.
네. 이거 한 번에 다 드시면 안 돼요. 이상해요. 네.
안녕하세요, 뉴욕입니다.
안녕하세요, 뉴파입니다.
뉴욕입니다.
<laughs> 네. 우리 뉴욕이 아주 장을 잘 봐왔네요.
네.
돈도 다시 가져왔다면서요. <laughs> 자, 어떤 거부터 열어봐야 되나? 이거 근데 엄청 크다. 와우, 궁금한데.
요거요, 요거, 요거요.
공룡 알부터 열어보나요? 네, 열어보세요. 오, 위에 공룡 알이 따로 분리가 되는데요. 밑에 거보다 위에 게 더 궁금한 이 상황은. 자, 뉴욕인 이거 밑에 거 뜯어봐요. 뭐 나오는지.
비타민일걸?
<laughs> 소리만 들어도 알아요.
비타민일 것 같아요? 그 옆으로 이렇게 뜯으면 돼요. 이렇게 잡아당겨서. 우와. 우선 그거부터 볼까요? 깠으니까. 우와, 와우. 오, 딸기 비타민이다. 딸기 모양이다. 딸기 모양.
오, 딸기 모양이네.
딸기 향이 정말 좋다. 하나 먹어보자. 괜찮네요. 자, 이번에는 공룡알. 뭐가 들어있을까? 정말 궁금하다. 한 번도 안 열어본 거라 더 궁금하네요. 안 열려. <laughs> 안 열려. 오, 테이프 다 뜯었는데, 열렸다. 아, 뭐 장난, 아. <laughs> 공룡 피규어가 들어있네요, 피규어.
와, 파라사우롤로푸스다.
자, 두 번째 거 뜯어볼게요.
이건 뜯지 마요.
아, 비타민은 뜯지 마요. 어차피 똑같은 거 들어있을 것 같으니까.
그리고 뉴욕이가 별로 안 좋아해. 시큼해서.
좀 신맛이 나긴 하네. 뉴욕이 파워! 오, 오, 힘 센데. 와우. <laughs> <laughs>
이거.
다른 공룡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트리케라톱스.
자, 다음은 어떤 거 먹어볼까요?
누구요?
요거요. 아, 요게 근데 이거 보여줘야 돼요. 이거는 츄파춥스가 좀 크고요. 이렇게 세 가지 맛이 나요. XX 라지라고 써있네요. 이거 하나면 한 3개 먹는 것 같을 것 같아요. 자, 일반 츄파춥스랑 이렇게 크기 차이가 많이 나요.
어디요?
<laughs> 정말 많이 나죠?
이거 아빠 먹어요. 이거 엄마, 한,
네. 언제 깠어요? 입 터지겠어요. 세 가지 맛이 나나요?
저?
아니면 이게 아마 겉에 거 다 먹고 또 안에 들어가면 다른 맛 나고 다른 맛 나고 이럴 수도 있겠어요. 그러네. 겉에 이게 사과 맛이고 안쪽에 또 다른 맛 나고 맨 안쪽에 다른 맛.
이거 아, 맛이 없어.
맛이 없어요. 이게 아마 음료수 맛이 겉에 있는 것 같아요. 안쪽이 궁금한데. 오, 안쪽을 깨니까 색깔이 이렇게 또 다른 색이 나오네요.
또 안, 더 안 쪽은?
네. 아마 제일 안쪽에는 껌이 들어있겠죠? 응?
아, 해봐. 아.
제일 안쪽에는 제가 껌이 들어있다고 말을 하고 싶은데 입안에 꽉 차서 말을 못했네요. 다음은, 오, 이번에는 츄파춥스 크레모사. 이거 새로 나온 거라 하던데 이것도. 오!
오, 예쁘게 생겼다.
오, 예쁘다.
오, 진짜 예쁘다.
근데 맛이 없어요.
맛이 없어요?
이게 무설탕에다가 딸기 크림 향, 휘핑크림 향 이런 게 첨가되어 있나 봐요. 그래갖고 약간 일반 사탕처럼 막 달달한 느낌은 아니고 약간 크림 느낌 나지 않아요?
이거 딸기 크림인데 맛이 없어요? 이거 뉴욕이가 좋아하는 맛인데.
나쁘지 않은데?
맛이 없어요?
근데 달달한 느낌이 좀 적긴 해요.
맛있는데? 음, 음.
무설탕이라.
입맛이 다 달라요.
<laughs>
입맛이 다 달라요.
네, 맞아요. 어휴, 예.
입맛이 다 달라요.
응용 능력이 참 좋아요.
입맛이 안 달라요. 다.
네, 다 다르죠, 맞아요. 자, 그러면 다음은 또 어떤 거 까볼까요?
저거.
<laughs> 우와, 드디어 까보는군요. 이거 뭐가 들어있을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천천히 까야 돼요. 뭐가 있을지 몰라요. 과연 뭐가 들어있을지. 저희도 이거 처음 보거든요. 와, 오! 우와!
와!
우와!
오!
이 안에 또 뭐 들어있어요?
모르겠어요.
엄청 크다, 초콜릿.
한번 깨보자요.
우와, 초콜릿 엄청 커요.
한번 깨보세요.
네, 뉴욕이 얼굴에 한번 대봐요. <laughs> 뉴욕이 얼굴만 한데? 와. 야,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될지. 와. 입 찢어지겠는데? <laughs> 한번 조심조심 깨볼까요?
야, 뭐?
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뭘로 도구로 깨야죠. 저 안에 어떻게 돼 있을지 궁금해요. 아, 상당히 딱딱한데. 우리 뉴욕이 한번 깨볼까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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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단단하다. 오, 무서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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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 뚫렸다, 뚫렸다, 뚫렸다. 오, 구멍이 뚫리고 있습니다. 뭐, 숟가락 퍼먹게?
<laughs>
<laughs> 숟가락 퍼먹게? 오, 오,
오!
와우, 와우, 와, 엄청나게 구멍 났어.
손으로 뜯어봐요.
와, 어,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오, 안에 비었어요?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laughs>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와우. <laughs> 으아, <laughs> 어떡해.
아, 초콜릿 알이 부서지고 있다.
우와, 뉴욕의 파워 어마어마합니다. 자, 와, 와, 우와, <laughs> 오, 아우, 뉴욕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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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닌데. 어, <laughs> 어우, 어우, 어우.
다 부술 거예요? 오, 오.
자, 한번 먹어봅시다.
<laughs>
음, 맛은 있네요. 약간
밀크 초콜릿 맛이죠?
밀크 초콜릿인데 약간 다크 쪽. 맛있다. 자, 뉴욕이가 가장 기다리던 뽀로로랑 크롱.
이거 입맛 보고 이거 다 먹어.
자, 그러면 이 손에 있을까요? 이 손에 있을까요? 이 손이야? 안 돼, 올려보세요. <laughs> 크롱크롱.
<laughs> 크롱크롱. <laughs>
고맙다, 크롱. 날 먹어줘라, 크롱. <laughs> 아, 우리 뉴욕의 뽀로로가 좋대요. 크롱.
이거 입맛 보고.
알았어, 입맛 보게 해줄게요. 아우. <laughs>
조롱조롱.
크롱 정말 귀엽죠?
오, 진짜 귀엽다.
오. 입맛 봐요.
아, 크롱 눈이 없어졌어요.
크롱 어떡해.
<laughs> 크롱, 크롱, 안 보인다, 크롱.
크롱 미안해 크롱.
크롱 맛이 어때?
맛있다.
맛있자.
뽀로로도 엄청 귀여워.
뽀로로 입맛 보게 해줄 거예요?
한 번만 맛보게 해줘요.
아빠 뭐야?
빨아먹으래.
<laughs> 우리 뉴욕이 오늘 마트놀이도 하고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었는데 재밌었어요?
네.
네. 그럼 인사할까요?
네, 다음에.
안녕!